참치 사야 되는데. 아, 옛날 생각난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어이구. 됐어. 우리 마일로도 저렇게 좀 댕기면 얼마나 좋을까, 그치? <laughs>
안녕하세요 몬스터님들. 오늘이 구정이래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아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꾹 부탁드립니다. 대헷.
대박. <laughs> 진짜 가깝네. 해봅시다. 어디 한번 가봅시다. 도착했어요. 와, 너무 비싸. 15불. 돼지 불고기요? 제가 항정살 킬러인데 이거 고기가 좋아 보여요. 이거 지금 세일. 깡통시장? 깻잎전? 원래는 10불? 와, 이 녹두전도 세일한다고? 설날이니까 한번 먹어봅시다. 만둣국? 세일하는 거는 사줘야지. 신라면 이렇게 4개 들은 게 699예요. 한국은 라면 값이 어느 정도인지 너무 궁금해요. 떡을 찾았습니다. 떡이 4불 79에 4불 공탕. 저는 국물을 우려내지 않고 이걸 그냥 사용할 거예요. 하나당 1불 99.
예.
집이랑 우선 가까우니까, 왜냐 1시간 운전해서 가니까요.
그러니까 저쪽은 멀어요.
네.
여기가 뭐 한 30분은 더 가까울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오늘 설날이라 가족들이랑 또 뭐 끌어드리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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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요런 데다가 밥 비벼 먹으면 엄청 맛있을 것 같은데. 7불. 나중에 캠핑 용품으로 하나 살까, 나중에? <laughs> 저 한국에서 고등학교 때 이런 데다 친구들끼리 다 막 나물이랑 갖고 와서 막 비빔밥 해 먹고 그랬었어요. 아, 옛날 생각난다. 청경채 마늘이 5불 39, 1불 99전. 이게 북창동 순두부라고 엄청 맛있어요. 2불 99. 파는 1불 19단 두 개 정도 사면 될 것 같아. 부추를 찾았습니다. 2불 49전. 파무침파 1불 35. 지금 물가가 너무 비싸서 단언컨대 이거 한 100불 나올 거예요. 한번 봅시다. 아이, 참치 사야 되는데. 제가 또 참새가 방앗간에 못 지나간다고 잡채 킬러거든요. 아이, 순대도 맛있게 생겼네. 5불 99. 오케이, 끝. 겁납니다. 얼마 나올지. No, thank you.
조심히 들어가시고 이쪽으로 오시라고 해요.
네.
선물, 새 선물 하나 드릴게요.
아, 진짜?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와, it's so sweet. <laughs> It's a Lunar New Year today. Like, we'll see.
It's okay.
I just bought like all the instant stuff, so I don't need to cook. <laughs> But anyway, Happy New Year. <laughs> 이야, 여러분, 저 완전히 귀신 아니에요? 딱 104불 나왔어요. 원래 H마트가 되게 큰 마켓인데 이 지점은 좀 작아요. 한국인 분포가 별로 없어서. 근데 매니저님이 너무 친절하신 거야. 아, 들어가기가 겁나네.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맥스도 왔구나. 아이고, 마일로 형, 얌마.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어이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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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엄마 장 봐왔지요. 야, 이게 100불어치다, 야. 이거 항정살. 응? 이따 너도 줄게. 자, 이거는 아롱사태. 이거 이따 니네 줄게 다. 알았지? 응? 기다려. 가세요. 가세요, 다들. 아우, 아직도 안 끝났어. 언제 끝날 거야? 마일로. 언제 끝날래? 아휴, 알았어. 마일로. 아우! 마일로. Sit. 그렇지. 정신 차려. 어이, calm down. 아니야, sit. 맨날 반가워. 어? 엄마 잠깐 갔다 왔는데 또 반가워. 응? 알았어. 엄마도 반가워. 반가워, 반가워. 이거 아까 그 마켓에서 매니저님이 공짜로 줬어. 되게 친절해. 나 저기로 갔어. 포틀랜드 쪽 갔거든? 약간 한국 사람들이 좀 정이 많아. 그쵸? 공주는 또 마일로 거 들어갔어? 공주는 엄마 왔는데 보지도 않아? 응? 나와보지도 않아 우리 공주는? 엄마 왔는데 나와보지도 않아. 아, 섭섭하네. 응? 엄마 너무 섭섭하네. 응? 마일로 절로 가. 아우, 얌마.
김치 만두를 넣고 김가루로 마지막은 짠! 우리의 설상이 완성됐습니다. 떡국, 돼지불고기, 전, 잡채. 잡숴보시오. 어떤지?
맛있어.
맛있어?
음.
<laughs> 푸닥닥한 거 치고 괜찮지?
음.
이 집 잡채 맛있어. 장난 아니야. 애들은 떡을 못 먹으니까 내가 계란 놔주고 연어 말린 거, 활용점정 알 들어있는 빙어로 짠! 우리 아이들 설상도 준비 완료. 너 정말 깜짝 놀랄 미래가 펼쳐진다. <laughs> 엄마가 설날 음식이라고 특별식을 준비했어. 반갑구만. 반갑습니다. 반갑구만. 반갑습니다. <laughs> 완전 맛있겠지? 맥스도 기다리고 있어? <laughs> 누나 불러오자. 칙시 빨리 와. 엄마가 완전 맛있는 거 줄 거라고. <laughs> 칙시 새해 복 많이 받아. 그치? 새해 복 많이 받아. 마일로 캐노. 어휴. 아니 캐노. 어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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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휴, 어떻게 해야 돼? 아니지. 캐노.
Hello.
아프지 말고 건강하고 오래 살자. 요거는 빙어. 요거는 계란. 요거 먹어보자. 자, 먹어봐. 오늘은 특별하게 너 혼자 먹어봐. 아이고, 우리 공주 잘 먹네. 이렇게 다 흘리면서 먹었어. 응? 너무 맛있었지? 응? 아우, 맥스 절로 가.
Hello.
아유, 맛있어. 아이고, 안 집혀져. 엄마가 해줄게. 자, 자. 안 집혀졌어. 응? 어우, 야, 니네는 좀비처럼 왜 이러냐? 어? 앙? 오빠 이거 안 먹어? 자, 사람들이 살이 안 찌는 사람들은 이유가 있어. 그치, 마일로. 엄마는 살찌는 사람. 이건 네가 먹는 거 아니야. 이건 엄마 선물로 받은 거라고.
이건 공이 아니야. 이건 양파. 파? 생강이 없는데 이 옛날에 다진 생강 얼려놓은 게 냉동실에 있길래 한번 몰라? 안 마시는 소주 괜찮을 것 같아. 마일로 아빠랑 소주 찾아? <laughs> 잡내를 없애기 위해서? 우리는 소주가 귀하잖아. 싼 걸로. 워싱턴주는 술에 대한 세금이 2번이나 붙어요. 굉장히 비싸요, 술 사는 게. 제 오빠가 후루룩 이렇게 한번 해봐. 됐어! 어머, 어머. 야, 반병 본 거 아닌가? 마일로. <laughs> 이거 소주인데? 어이, 이 소주인디? 미수로 1시간 10분? 응. 오케이. 오빠, 내가 청경채 겉절이 할 거야. 내가 유튜브에서 봤어. 어? 겉절이가 김치는 아니고 겉만 절여서 먹는 거? 오빠, 나 거기다가 미안한데 LA 새댁이라고 좀 찍어줄래? 그 유튜브에서 LA 새댁이라고 좀 찍어봐. 오케이, 여기서 그 청경채 만드는 거 앞으로 좀만 돌려봐. 양파, 마늘, 부추? 고추가 없는데? 오케이, 액젓, 그리고 매실액? 아, 매실액 없으면, 올리고 <laughs> 액젓 하나, 그다음에 국간장 투? 이렇게 설탕 하나. 희한하네. 아까 그분이 만든 거는 되게 빨갰잖아. 내 거는 왜 이렇게 시커매? 이게 매실액이 없어서 맛이 없을 수도 있어. <laughs> 야, 내가 겉절이를 다 해본다. 이거 한번 맛봐봐봐. 잠깐만. 솔직하게 얘기해봐. 어때? 뭐가 문제야? 알았어. <laughs> 뭐 더 넣지 마. <laughs> 맨날 와이프가 뭐 응용해서 넣는 게 제일 무섭지. <laughs> 짠! 순대랑 간이랑 겉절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아, 또 씨. 아, 뜨거. 자, 뚜껑을 열어주세요. 쭈쭈루쭈. 오, 맛있겠다. 이거 마지막 영상이야. 울어? 눈이 눈물. Oh my god, 알잖아. 어머. 아이고 참나. 아이고, 알잖아, 알잖아. 버려져 있던 애 있잖아. 울어 울어 또 울어. <laughs> 아휴, 어떻게 저런 애들을 버렸을까? 어? 근데 저런 이동 공사를 해줘야 돼. 왜냐면 쟤네만 보내면 되게 비싸거든. 근데 사람이 데려가 주면은 되게 저렴하게 갈 수가 있으니까. 우리 마일로도 저렇게 좀 앵기면 얼마나 좋을까, 그치? 내가 앵기면 내가 얼마나 많이 안아주겠어. 마일로, 응? 너도 좀 엄마한테 안기면 얼마나 좋아, 어? 어머, <laughs> 눈이 그렁그렁한데 너 왜 아는 척해 맨날? <laughs> 눈에 뭐가 들어갔어 또? 어떡해. 그럼 이게 끝이야. 어떡해. <laughs> 엄마가 맥스 안 보고 딴 애 보고 있어서 속상해? 어? 그랬어? 넌 또 뭐야? 너도 속상해. <laughs> 에휴, 얘들아. 에휴. 너네는 엄마랑 사는 게 좋냐? 어? 에휴, 맥스야. 우리 이제 워킹 가자. 응? 우리 워킹 갈까? 에휴.